2학기 기말 대비 구현고2 2학기 모의고사. 자, 외부 지문 3번 지문 하겠습니다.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리얼리티 TV 프로그램은, 그지? 또 리얼리티 TV 프로그램은 a product, 하나의 상품이래요. 제품, 상품이래요. 단지 뭐처럼? 티셔츠나 커피 같은, 됐지? 티셔츠나 커피처럼 하나의 상품이래요. 리얼리티 TV 프로그램이 뭔지 알죠? 그치? 리얼리티가 뭐 실제로 이렇게 막 그거 진짜 실제로 삶 속에서 그거 뭐 한 끼 줍쇼 이런 거 같은 거, 그지? 그런 거 비슷한 거. 그러니까 뭐 도시 어부 이런 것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뭐 미우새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자, 그래서 봐봐. 그리고 consumer 소비자들은 can't seem 보인대요. 뭐 할 수 없는 것처럼 그것들을 turn off 뭐 할 수 없는 거. turn off는 끄다지, 그지? 끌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는 꺼볼 수 없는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지, 그지? them이 받는 건 뭐야? 리얼리티 TV 프로그램을 받는 거죠, 그죠? 됐지? 리얼리티 TV 프로그램을 turn off, 꺼버릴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대명사일 때는 여기 이렇게 목적어가 가운데 끼어야 돼. 자, 봐봐. turn off them 이렇게 쓰시면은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But 그러나 why 왜 do consumer 소비자들은 아까 했지 keep ing 계속했지, 그지? keep ing는 뭐라고 그랬어? 계속해서 뭐뭐 하다 이런 얘기지, 그지? 왜 계속해서 리얼리티 프로그램들을 계속해서 보는가? 계속해서 watching 하는가? 됐지? 됐습니까? 자, this is 이것이 바로 one types of question 질문의 한 유형입니다. 이 질문이 질문의 한 유형입니다. 됐지? 자, 누가 Consumer Behavioral Researcher. 자, 뭐야? 소비자 행동 연구자죠. 그죠? 연구자들이 are interested in. 자, 그지? 관심이 있어 하는. 됐지? 뭐 하기에? answering. 대답하기를 관심이 있어 하는. 됐지? 여기에는, 자, 봐봐. 대답하기를 관심이 있어 하는 한 유형의 질문이란 얘기지, 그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지? 자, 어렵지 않아요, 봐봐. Researchers say, 그지? 연구자들은 말합니다. 뭘? that 이하를. 자, 리얼리티 TV 프로그램들은 offer 뭐 한대요? 제공한대요. Several benefit, 몇 가지 이익을 누구에게? 자, 뭐야? 보는 사람들, 소비자들에게. 자, include 뭘 포함해서?
어, 이것이 아니다.
그지?
만족.
자, 얘는 분사구문으로 쓰인 현재 분사고, 포함하면 포함하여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including 다음에 오는 것은 자, 동명사입니다. 동명사. 뭐뭐 하는 것을 포함하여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그들의 뭐야? curiosity 뭐야? 호기심을 satisfy 뭐 해주는 것? 만족시켜 주는 것을 including 포함한 몇 가지 이익을 consumer들에게 제공합니다. 됐지? 자, 그럼 봐봐. 자, we all like. 우리는 모두 좋아한대. watch people. 사람들을 보길 좋아한대요. 뭐에 있는 사람들? situation. 상황들이지, 그지? 자, 그 다음에 관계부사 where 오고요. 관계부사 where 오고, where 다음에는 뭐야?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오겠죠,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앞에 있는 situation 꾸며주는 거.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상황에 놓여진 사람들을 보기를 우리 모두 좋아한대요. 근데 상황이 상황인데 어떤 상황이야? 우리 자신이, 자, 그치? 실생활 속에서 might be pressured, 압박을 주는 받는, 압박을 받을지도 모르는 상황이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실생활에서 우리도 압박을 받을지 모르는 우리 자신이 압박을 받을 수도 있는 그러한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보기를 좋아합니다. 우리 상황에, 우리의 압박인 상황에 놓여져 있는 사람을 우리가 지켜보는 것을 좋아한다는 얘기란 말이야. 됐지? 자, 그리고 뭐야? We can feel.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느낄 수 있어요. 뭐를? What they are feeling. 이것도 뭐야? 자, 그들이 뭐 하고 있는 것? 느끼고 있는 것. 이거는 관계대명사네, 그지? 것. 그들이 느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동병상련이지, 그지? 어우, 저 마음이 내 마음이야. 그런데 우리는 결국 뭐야? 우리는 자, 뭔가 자, 어떤 위험 요소가 있어, 없어? 없지, 그지? 어디에? 그러나 우리는 safe distance. 어떤 거리에 떨어져서 그들하고는 같은 느낌을 느끼면서도 안전한 거리에 있는 거지, 그지? 안전한 거리에서라고 말합니다. 어떤 blah blah 교수가, 맥퀴리 대학의 자, 킵 윌리엄스라는 교수가 말합니다. 그러니까 안전한 거리에 떨어져서 그들이 느끼고 있는 것을 우리도 느낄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란 말이야. 그 맛에 자, 리얼리티 쇼를 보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봐봐. We also, 우리는 또한 role play, 역할극을 한대요. 누구하고? Ourselves, 우리 자신과 역할극을 한대요. 어디에서? In the context of the show, 그 쇼의 어떤 자, context, 상황 속에서. 그지? 그 쇼의 어떤 맥락 속에서 우리 자신과 함께 역할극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뭐야? 뭐뭐 하면서 이것도 뭐야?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
상상하면서. 뭐를? How we might react. 우리가 어떻게 뭐 할지를 react, 반응할지를. 어디에서? Similar situation. 그들과 비슷한 상황 하에서 어떻게 우리가 반응할 것인지를 imagining 뭐 하면서 상상하면서 그 쇼의 상황 속에서 우리 자신과 함께 역할극을 합니다. 자, 그래서 리서처가 말하기를, 됐지? 리서처가 말하기를 여기 그냥 끼어 들어간 거야. 자, 이렇게 하는 것이 this는 앞문장 전체를 얘기하는 거야. 역할극을 할 수 있고, 자, 하는 것이 can teach us, 우리를 가르쳐 줄 수 있대. 우리가 뭐 하도록? be self-improving. 스스로 발전할 수 있도록. 됐지? 스스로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가르쳐 줄 수가 있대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어렵지 않죠? 자, 여기까지 구현고2 2학기 모의고사 3번 지문을 마치겠습니다.